타다키 나마비루 구다사이. 스이마센. 마구로 사사미, 사사미. 안창살이 뭐였지? 마스.
까꾸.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어떻게 된 일이에요, 지금?
우리가 너무 지난 회차들에 무슨 건달 숙소처럼 <laughs> 너무 먹기만 했어요, 메뉴를 온통. 그래서 오늘은 저도 좀 사람답게 우아하게 뭔가 방구석이 아닌 이제 좀 여기 식당에서 뭐 나이프도 이렇게 좀 사용해가면서 좀 대접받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우아하게 이 호텔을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여기 같은 공간은 이제 라이브러리, 네, 도서관, 카페 같기도 하죠. 굉장히 이쁘고 여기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고즈넉히 좀 앉아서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는, 이게 호텔이라는 기분이 안 들잖아요. 지금 여기는 뭐 유럽에 놀러 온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나 사진 찍기도 굉장히 좋고, 때문에 이 공간을 제가 굉장히 좀 뭔가 선호하고 정이 가는 공간이에요. 이 공간도 일단 좀 이렇게 좀 둘러보시면 소파도 이렇게 융으로 돼 있고 <laughs> 벨벳으로. 따라오세요. 저기구나, 저기. 이분이 누구지? 나 아는데. 아리스토텔레스. 법 공부하시 무슨 분이시잖아요. 어쨌든 법을 아우르는 분. 네, 아리스토텔레스 소개해드렸어요. 포청천 친구. 요분은 Flirting. 아, 플라토라는 분이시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여기 로비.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포토 스팟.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뭐 남자친구나 친구끼리 와서 이런 너무 예쁘잖아. 로비부터가 이렇게 좀 은은하고 예쁘니까 뭔가 기분이 나는 것 같아. 진짜 유럽 같아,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이 호텔 건물에 스타벅스가 있는데, 스타벅스가 그냥 스타벅스가 아니고 리저브예요. 약간 리저브에서만 파는 또 특별한 음료들이 있어서 이런 거 한 잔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호텔이 또 제가 아까 강아지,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들을 봤는데 반려견 동반이 된다고 하니까 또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옆에 통로도 보면은 굉장히 예뻐요. 이런 조명이랑 거울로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올라가셔서 또 부대 시설을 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엘리베이터도 너무 예쁘잖아, 이런 나무랑. 여기 8층은 이제 부대 시설이 있는 공간인데, 여기 이제 뭐 스파, 피트니스 이런 게 있는데 미리 예약을 하면은 혼자 사용을 할 수가 있대요, 프라이빗하게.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 헬창들 같은 경우도 밖에 나와 있으면 운동 못해서 좀 이게 불안하잖아요. 또 이렇게 또 다 준비가 돼 있고.
여기 약간 그 스크린에 되게 축소판으로 채도 빌려준다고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와서 여기는 진짜 호텔 안에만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혼자 호캉스를 와도 충분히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방이 궁금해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제일 오래 머무를 방이거든요. 오늘 루루의 방은 정말 공주님 방처럼 영화나 뭐 이런 책에 나오는 그런 공주님 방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한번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거 입고 잘 거예요. 자는 것도 이거 입고 잘 거고. 일단 올라가 볼까요, 방으로? 아, 솔직히 방이 제일 중요하지. 내가 자야 되고 가장 머무르는 시간이니까 거기가. 가볼게요. 아, 근데 나는 여기 그냥 이런 통로나 이런 것 자체가 너무 좀 고풍스럽고 좀 이런 조명이 사람을 더 설레이게 하거든. 너무 좋은데 여기. 근데 방이 진짜 궁금해. 내가 좋아하는 이런 은은한 느낌인 건지. 여기다 내 방. 2500, 2506. 대박. 와! 우와! 어머, 이거 뭐야, 여기? 이거 뭐야? 우와! 오, 이거 봐. 식기루 조회수 대박 나세요. 와인도 주시고, 와. 아니, 나 오늘 저녁 약속 있는데 이거 끝나고 안 가고 여기 있어야겠다, 진짜. 오, 여기에 이런 미니바가 있었네. 그리고 여기 캡슐. 이것까지는 무료야. 생수도 무료야. 침대, 침대가 중요해. 우와! 와, 너무 편해. 이게 딱 매트리스가 너무 안 딱딱하고 너무 안 물렁거려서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도 이런 것도 다 세세하게 이런 테이블 같은 것도 다 맞춰가지고 벽지나 뭐 이런 거랑 딱 맞게 해놓으시고 다 융으로 하셨네. 여기도 너무 예쁘다. 욕조 봐.
그 전에 없던 욕조가.
그러네. 근데 화장실도 무슨 되게 같아. 드라마 세트장 같아. 욕조 있고 이런 수정 같은 것들도 다 이렇게 금으로 해가지고 뭔가 되게 고풍스럽고, 연인끼리 와서 한 명은 여기서 발가벗고 <laughs> 몸을 담그고 있고 한 명은 발가벗은 모습을 지켜보면서 뭔가 더 사이가 돈독해지는 또 그런 거겠지? 이게 근데 이건 여기서 지켜보는 건가? 이렇게 발가벗은 모습을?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렇게 변기가 분리돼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변기, 용변 보는 공간이 분리돼 있고, 맞아, 우리가 어메니티를 맨날 소개를 잘 안 해준 것 같은데 어메니티, 고체 치약, 면봉, 칫솔, 빗, 그러니까 모텔, 여관이지. 그런데 가면은 이 파우치에 칫솔, 치약이랑 콘. 난 이 과일이 진짜인 것도 너무 좀 신기하고.
프랑스 와인을 또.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진작에 여기 올걸. 여기에 딱 블랙이랑 너무 내가 잘 입고 온 것 같아. 그리고 내 좀 이런 고풍스러운 얼굴도 외모도 한몫하는 것 같고 그의 큰 키, 애플힙 이런 것도 호텔을 돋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이 호텔 측은 <laughs> 법무법인을 끼고 하나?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아, 뒤에서 다 듣고 계시는데 큰일이네. 여기 이름이 레이스케이프.
레스케.
아, 레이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방에서만 솔직히 있어도 돈이 안 아깝거든, 지금. 아, 일단 문을 열었을 때 이미 정말 다른 나라에 온 기분까지 느낄 수 있는데 여기가 또 이 안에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건물 안에서 중국식? 뭐 그런 요리도 하고 약간 또 위스키나 뭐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또 펍도 있고. 여기 진짜 좋은데? 내가 요새 벌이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제일 좋은 프로그램이야, 이게. 왜냐면 이제 하루를 즐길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이 눈에 가시들만 <laughs> 없으면 좋은데? 그럴 거면 내 돈으로 가야 되니까. 근데 벌이도 하고 쉬고 먹고 놀멍쉬멍 내가 좀 지향하는 삶이지. 일단 여기서 백날 얘기해봤자 많이 나오지도 않잖아요, 업로드 되면. 어디 갈까요?
가야죠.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여기 이 건물 안에 내가 예전부터 진짜 가고 싶었던 데인데 팔레드신이라고 알아? 베이징 덕, 북경오리.
오늘 와서 봤어.
그게 그러니까 서울에 좀 유명한 데가 한 세 군데 있어. 근데 그 중에 여기도 있단 말이야. 일단 식당을 가는 거지 지금. 나 좀 배고파 지금. 앞장설까? 안녕하세요. <gasps> 팔레드신으로 왔어 내가. 그것도 이런 룸. 야, 여기는 회담하는 데처럼 <laughs> 진짜 우리가 촬영 때문에 여기 왔는데 밖에 홀도 너무 이뻐. 분위기가 진짜 외국 같아. 약간 홍콩 같기도 하고 방은 유럽이고 여기는 또 중국이 되는 거야.
거기서 내일.
그러니까 아시아와 유럽을 아우르는 호텔? 이 정도면 돈 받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형님 저 좀 눈여겨보시고. 여기는 그러니까 분위기가 다 잡아먹네. 뭐 음식은 아직 안 먹어봤지만 주문은 북경오리 하고 그 전에 뭐 에피타이저로 딤섬 같은 거 아까 있던데 그런 걸로 에다가 여기 되게 신기한 게 주류가 진짜 많거든. 연태 하이볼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좀 먹으려고 해요.
네, 오늘 분위기도 있고 무드도 있고 다른 분 만나도 되겠어요.
그쵸.
데이트?
그건 범죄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친구와 데이트.
이게 좀 안 좋은 게 나도 항상 촬영 끝나고 누굴 부르고 싶거든? 남자애들이랑 난 친한 동료도 많으니까. 근데 이게 호텔이니까 잘 못 부르는 거야. 또 몸이 많이 튀어서 몰래 데이트도 못하고. 난 사실 결혼도 스몰 웨딩 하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커서 스몰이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왜냐면 버진로드부터가 스몰 웨딩은 거진 그냥 골목길 같은 데인데 저랑 남편이 같이 설 수가 없어서 이게 행진도 따로 했어야 됐고 이런데 우리는 그런 경우 없는 걸 어떻게 여기 갖고 오니?
오늘은 턱받이 가지고 오셨어요?
챙겨는 왔는데 차마 못 들고 왔어. 근데 이런 데서 이렇게 무심한 듯 툭 걸쳐놓고. 들어오세요.
탈라소롱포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연태 하이볼 같이
그리고 저 질문이 있는데요. 요게 주류 리스트잖아요. 아, 여기 와인이 그냥 이렇게 다 몇백 병까지, 몇백 병이 있는 거예요, 여기? 네.
USA랑 화이트 따로 다 나와 있고 나라별로 분류가
아, 여기 1200 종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게 다 있는 거예요, 진짜?
다는
아, 그쵸. 아, 어쨌든 간에 여기서 반만 있다고 해도 600개는 있는 거잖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배움이 짧아서 와인은 못 시키겠네요. 이거는 뭐죠?
탈라소롱포 올려드렸고요.
네.
토니에 올려서 육즙 먼저 드시고 생강채와 함께 드시면
네. 헉, 감사합니다. 오. 우와. 이렇게. 이거 무슨 채수는 아니겠지? 약간 되게 매콤하거든? 마냥 뭐 고기 국물 맛이 아니라 약간 좀 산미가 있는 매콤한 맛이야. 되게 신기해.
오,
그치?
한미.
안에 너무 고기가 차있진 않거든? 씹히는 맛은 가득하다? 뭔 말인지 알아? 고기 알갱이가 되게 단단해. 아, 또 눈에 가시가 있네. 나 아까 잠깐만 당근 안 먹었지? 잠깐만 아까 붙은 거 먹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하나씩 다 당근이 여기 있거든? 근데 지금 여기 없어. 이거 내가 먹은 거. 아, 나 이러면 너무 수치스러운데. 이거 연태 하이볼. 아, 존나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매우 맛있어. 야, 이 연태향 쫙 올라오면서 너무 맛있다.
오리다. 와.
깜짝이야. 오리씨. 오리씨. 저 때깔 봐, 어떡해? 우리는 이런 거 찍어야 된다고.
오디오 대박이야. 얘가 48시간 구워진 거죠?
이거.
오리가 48일 된 아이들을 이제 내려와서 왕이고요.
아니, 48시간을 구우면 싹 타겠지. 지금 까만색이겠지. 해에다가 놔도 있겠다. 그래서 이게 막 너무 무식하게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닭으로 치면 연계처럼 많이 작지도 않네. 오리라 그런지. 그리고 여기가 아까 나한테 이 오리를 먹고 이제 이 살로 뭘 해주시냐 그랬거든. 뭐 탕이랑 볶음밥, 난 볶음밥을 했거든. 그러니까 요렇게 정리해 주시고 닭으로 치면 뭐 가슴살 이런 걸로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볶음밥을.
근데 만약에 퍽퍽살도 주세요 하면 어떡해요?
네, 손님이 원하시면은 세컨 메뉴 안 하시는 경우에는
아, 그러면은 세컨 메뉴는 메뉴에 있어요? 그냥은 단품으로는 못 시키는 거죠?
단품으로는 불가능하죠.
그치, 이 오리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아까 매운탕 끓이듯이.
매운탕 끓이.
요거는 그러면 한 몇 명이서 한 마리 먹어요? 한
저희 보통 2, 3인 기준으로
맞아. 그리고 이거 껍데기 갖다 맨날 싸우잖아. 껍데기 너무 맛있으니까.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gasps> 아, 감사합니다. 이건, 아, 싸먹는 거.
같이 드시는
페이퍼. 밀전병. 아, 내 웬만하면 이렇게 사진을 촬영 중에 안 찍는데. 일단 껍질을 먹겠어요. 일단은 설탕을 찍으라고 하셨지? 씨발, 어떡해. 얘는 고소하고 맛있는데 되게 촉촉해, 안에가. 그러니까 진짜 겉바속촉처럼 이게 살이 없다고 생각하자. 이게 속이 어딨어. 그냥 이건 겉이잖아 이러는데 겉이 아니라 이게 속이야. 속이 있는데 이 안에까지 다 느껴져. 그러니까 미세 신경까지 느껴지는 것처럼 이 안에 촉촉함이 다 느껴져요. 진짜. 보통 내기 아니네, 이 녀석. 밀. 내가 파를 세상 생으로 잘 안 먹거든? 이건 파 많이 넣으면 정말 맛있어. 그래서 난 심지어 이런 거는 오이랑 파를 추가한다니까? 요건 이제 좀 살이 있는 친구. 난 이걸 많이 찍어, 항상. 도주할 때 짐 싸는 거면 키로 꽁꽁 싸야 돼. 그리고 마무리로 한 번 더 찍어야 돼. 이게 원래 그 춘장 베이스로 해서 사실 그냥 짠맛으로 먹는 거거든? 근데 얘는 더 감칠맛이 있고 뭔가 약간 땅콩 맛도 나는 것 같아. 여기는 좀 다르죠?
전 땅콩 소스랑 저 특제 소스 있어요.
와, 좀 다 살아있어. 그러니까 땅콩이 딱 고소하니까 또 이게 어우러지는데 이게 오리 자체는 탱탱함이 있어, 오리가. 야, 너무 맛있어. 뭐야, 저걸? 안녕하세요. 크리스피 오리 볶음밥. 와, 쌀이 진짜 그 태국 느낌이야. 고슬고슬고슬 한 알씩 다 떨어져. 그 중간중간에 계란도 있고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좀 눈에 가시들이 있는데 근데 그렇게 튀진 않아. 약간 쪽파 정도. 다른 건 눈에 띄게 있는 건 없어. 일단 당근이 없어. 팟타이에 약간 더 시큼한 맛 가끔씩 있잖아. 그거 뺀 팟타이 맛? 너무 맛있어. 그리고 뭐가 자꾸 아작아작 씹히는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거든, 지금?
맞아, 살짝 매콤할 수 있다고. 메뉴판에 안 써있.
크리스피 북경 오리 볶음밥인데 뭔지가 안 나왔네. Crispy fried rice with asparagus and 아스파라거스 아예 아닐걸? 나 그럼 너무 수치스러워. 나 그럼 오늘 채소를 2종 먹은 거야. 오, 아스파라거스가 그럼 튀기면 맛있다는 거네.
메뉴판 좀 봐도 돼요?
네. 안 써있어, 메뉴 설명이. 왜?
Crispy fried rice.
씨발, 난 안 할래. 왜냐면 와, 씨발, 라이스가 지금 쌀인지 몰라서 이 정도면은 난 이거 돈 받고 못해. 나 안 할래. 와.
편집, 편집.
아, 프라이드 치킨 뭐 약간 그런 헷갈린 거지 이게.
아니.
약간 뭔가 프라이드가 딱, 아, 치킨이구나 이런. 씨발, 쌀을 왜 튀겨? 볶으면 되지. 그러니까 볶음밥에 쌀을 왜 튀기냐고. 근데 이게 되게 보시는 분들이 양이 적다고 느끼시는데 적지가 않아요. 왜냐면 어느 정도 먹어도 좀 배가 포만감이 있잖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좀 닭이랑은 다른 것 같아 이게.
더 드시고 싶은 거 없어요?
슬쩍 보기만 할까요?
그럼요.
칠리새우가 여기 또 메뉴가 엄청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칠리새우를 한번 시켜봤는데 가위를 안 주시고 나이프랑 포크. 어우, 새우가 빵이 크네. 이건 이 눈에 가시는 어떤 가실까? 일단 먹어볼게요.
네.
이거. 와, 존나 맛있다 이거. 이거 우리 거의 칠리새우는 이렇게 버무려서 약간 국물도 소스 같은 것도 이제 흥건하고 그런 느낌인데 얘는 정말 그냥 약간 닭강정처럼 끈적한 튀김의 식감이야. 발라서 튀긴 느낌이야. 그렇구나. 새우는 새우고 솔직히 이 튀김옷 안에 오징어 넣어도 맛있을 거고 그냥 뭘 넣어도 맛있는 거야. 지금 감자 넣어도 맛있을 거고 튀김옷만 팔면 튀김옷만 사서 먹고 싶다.
진짜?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얇은데 바삭바삭하지? 튀김옷만 먹어볼까? 본격적으로? 이걸 몰빵해서 먹어보자. 와! 나중에 난 오면 새우 빼고 이것만 달라 그럴까 봐. 와.
이거는 양념이랑 튀김옷이 끝났어. 약간 좀 케첩 향이 더 강하거든? 달달하면서 튀김옷이 되게 그냥 가볍게 씹혀. 잘 먹었습니다.
오늘의 식사 끝나셨나요?
네, 오늘은 좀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최고의 음식은 뭐였어요?
오늘 최고의 음식은 북경오리의 껍데기죠.
오,
북경오리의 껍데기가 단연 1등이고, 어떤 사람들은 뭐 이런 데 오면 너무 막 반찬이나 뭐 메인 나오기 전에 막 뭘 안 깔아주면 좀 서운하긴 해요. 근데 이 메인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가 있어서 훨씬 좋았던 것 같고, 이 하나가 한 5가지를 이기는 느낌.
오,
그러니까 신기루가 뭐 신기루를 따라하는 잔바리 다섯을 다 이긴 느낌? 오늘 메인 깡패네요, 진짜. 맥강이네, 맥강이.
오, 맥강. 내일 조식은 어떨 것 같아요? 내일 조식도 여기에서 식사를 하실 거거든요.
근데 조식은 여기는 기본 샐러드 바가 있고 나오는 걸 먹는 거잖아. 그래서 그게 더 궁금하기도 해요. 왜냐면 내가 퍼오는 건 사실 우리가 조식이 거기서 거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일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일은 우리
7시.
아니 8시.
아, 8시. 8시에 만나요?
그럼
공주님은 좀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들도 좀 요런 공간에서는 나가실 때도 조금 우아하게 언성을 높이지 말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잘 먹었다. Good morning. 제 꼴을 보시면 어제까지 영국의 공주였다가 집이 망한 거예요. 하지만 옛날 살아오던 그걸 못 버리고 다시 이런 식당을 찾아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너무 너무 꿀잠 잤어요. 너무 꿀술 먹었고. 아, 이렇게 브레드류가 또 준비돼 있군요. 그렇다면 일단 크로아상 정도 아침에 식빵 정도는 먹어야죠. 빵을 가지고. 아, 여기 또 바다. 그래서 가는 데마다 또 바다가 다 달라서. 이건 뭐지? 아, 디톡스 워터가 있어. 디톡스 워터. 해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것도 한 잔 먹어야겠다. 네, 버터. 은근히 또 아침에 이거 집에서 먹으려면 귀찮다. 그리고 버터도 약간 냉장고에 있는 거 딱딱해서 녹여놔야 되고, 버터를 지금 <laughs> 많이 바르네 내가. 확실히 버터다. 뭔가 오일리 오일리하다 지금.
여기 구성은 보니까 어때요? 조식 구성.
사실 없어도 되는 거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 약간 배려? 뭔가 이게 빵을 좋아하는 여자를 위한 배려와. 그리고 여기 이제 나오면은 보겠지만, 요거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건가 봐?
맞아요.
그럼 괜찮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오네. 에그 누들 메인인가 보다. 그리고 이게 연유빵, 스크램블과 소세지, 양상추, 그거랑 딤섬.
응.
뭔가 내가 퍼먹는 것도 좋지만 아침 정도는 이렇게 좀 차려놓은 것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아침에 눈 뜨고 막 이거 돌아다니면서 푸는 것도 일이거든. 물론 장단점이 있지. 일단 계란으로 좀 속을 풀어볼게요. 이 면이 얇은 면이구나. 여기 막 이런 거 맛있을 것 같아. 딱 팟타이야. 팟타이보다 조금 더 굴소스의 맛이 강한? 너무 <laughs> 미친 듯이 때려 부어서 그런 연유가 아니라 바른 느낌이야. 겉에 되게 바삭해. 근데 사실 코팅은 귀찮은 거거든. 왜냐면 그냥 버무리는 건 편하거든. 근데 여기 신경을 많이 쓰시네. 뭔가 웬만한 베이커리 크루아상보다 훨씬 맛있어.
베이커리 주방 따로 있대요.
아, 빵을 직접 구우시는 거야? 어디서 받는 게 아니라? 어쩐지. 와, 이게 그냥 겹겹에 뭔가 버터가 배어있는 느낌이고 겉에 너무 너무 바삭하고. 크루아상 이거 어떡하니?
하나 더 먹어.
빵도 맛집이네 여기. 딱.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뭔가 목이 막힐 때마다 자꾸 술을 찾네. 요새 진짜 그런 댓글이 많아. 날 걱정해주시는 술 먹는 거에는 조만간 시설 가겠다.
진짜로?
아, 이런 것도 먹어줘야 돼. 안 그러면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떤 댓글 보는데 내 영상에 내일 어떻게 돼도 이상하지 않다고. 근데 그 말이 좀 와닿은 거야. 바로 냉장고를 뒤졌어. 뭐라도 먹어야겠다. 채소가 없잖아, 우리 집은. 그래서 바로 우리 아파트에 그 야쿠르트 아줌마 있거든. 그래서 하루 야채인가? 그거. 근데 완샷은 못하고 그 반 정도 먹었는데, 하지만 난 내일도 버터를 먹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난 약간 검진을 병적으로 하잖아, 불안해서. 선생님이 6개월에 한 번씩만 오라고 하는데도 그 병원에서 안 받아주면 다른 병원에 예약해. <laughs> 그래서 나한테 도대체 CT를 왜 찍는 거냐고 본인이. 안 된다, 찍어야 된다. 맛있어. 과일도 딱 내가 좋아하는 것만 구성돼 있네. 메론 내가 제일 좋아하고. 수박, 파인애플 좋아.
꿀 같아, 꿀. 이렇게 다 과일이랑 채소랑 이런 걸 아침에 딱 필요한 영양소를 챙겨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맛있게 먹었죠?
네, 너무 맛있었어요. 일단 여러분들 요게 조식으로 나온다고 절대로 빵을 안 갖고 오지 마세요. 이 크로아상 진짜 미쳤고요. 이 조합 자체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있어야 될 건 꼭 있고, 그리고 저기 미니로 준비되어 있는 bread, 버터, spread, 밀크, 주스. 와, all 영어 했어 지금. 이런 것들의 조화가 너무 좋았던. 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귀찮지 않게 먹을 수 있어서 더 좋고.
그래서 10kg는 몇 킬로?
10kg 몇 킬로? 5kg. 5kg, 5kg, 5kg 먹었어.
오늘 몇 점이었어요?
100점 만점에 90점. 90점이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왜냐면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는데 이제 뭔가 마이너스 요소가 된 게 이런 당근을 너무 많이 쓰세요. <laughs> 어제 그 딤섬에 깔린 당근도 그렇고, 근데 누군가한테는 이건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겠죠. 그거 외에는 룸도 너무 완벽했고 음식도 너무 완벽했고, 여기가 평일 기준으로 내가 잤던 그 룸 타입이 28만 얼마야. 그러면은 나는 가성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호텔을 즐길 거면, 물론 뭐 잠만 자고 가시는 분들은 크게 상관없겠지만 정말 강추하는 호텔입니다. 오늘 같은 호텔도 사실 뭔가 이색적인 호텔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호텔을 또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시거나, 그리고 이제 호텔 CEO 분들은 뭐 우리 호텔이 이렇게 좋고 알리고 싶은데 도무지 알릴 방법이 없어서 너무 원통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뭐 비즈니스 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또 저희가 검토 후에, 제가 검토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해드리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 여러분 오늘도 잘 먹어요.